알리에서 또 물건이 왔어요. 예. 알리 중독. 천원 마트에서 산 거고요. 요거 물통, 물통, 물통은 먹었어. 어? 소풍 가가지고 컵라면 하나 딱 끓여 먹을 용도. 어, 그 용도고요. 음. 되게 예뻐. 예, 그리고 여기에 온도계가 달려 있다는 거. 가격은 얼마냐? 이천오백 원. 이거 겉에는 이런 색깔인데 다 안에는 스테, 스테인레스입니다. 스탱. 음. 요거는 핸드폰 필름, 핸드폰 필름. 요거 두 개에 천오백 원. 음, 요것도 뭐 합격. 제가 되게 신기해하던 게 이거였거든요. 어, 근데 별거 아닌, 좀 뭐 그냥 이렇게 와보니까 되게 싸구려처럼 생겼네. <laughs> 요거는 설명서인데 몰라. 몰라, 몰라. 한국말밖에 몰라, 난. 지금 이천 원짜리라고 뭐 무시할 게 아니야. 어? 네, 열어볼게. 와, 어? 불이 번쩍번쩍 들어오는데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. 예. 어, 생긴 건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. 이게 되면 대박인 거지. 어, 이게 되면. 이천 원짜리. 아, 누가 제가 이 귀에 이천 원짜리 꽂고 다니는 줄 알겠어? 애플 뭐 그런 거 같잖아. 아유, 이천 원짜리 알아도 되는데. 어쨌든 요게 나는 제일 신기했어요. 어, 이천 원. 요거 티더블유에스. 요거만 알아야 돼. 이 설명서 다 몰라도 되는데 이 티더블유에스는 알아야 돼. 왜냐면은 그 블루투스 연결할 때, 어, 요게 딱 나오더라고. 티더블유에스. 그래서 페어링 딱 해주니까 뭐 노래 금방 잘 나와. 아, 이거 뭐 호-, 문화생활을 하게 됐습니다. 알리 때문에. 예. 전에 그 뭐야 갤럭시 버즈가 있었어요. 어, 그거는 그 사은품으로 한 삼 년 전에 받았는데 내가 안 썼어. <laughs> 팔아버렸어 그냥. 그건 당근에다가 조금 싸게 해갖고. 이천 원짜리가 나오게 될 줄은 꿈도 못 꿨습니다. 예. 예. 혹시 요거 되게 예쁘고, 어, 잘 됩니다. 어. 이거 혹시 탐나시는 분? <laughs> 혹시? 말씀하십시오. 예, 제가 이런 거 정도는 사서 드릴 수가 있어. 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은 이씨의 살림장만 자랑. 그렇습니다.